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신다. 한 번 더. 하나님은 기도하신 자를 기뻐하신다. 할렐루야. 꼭 기도를 배우셔서 하나님 믿는 백성답게 기도가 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18장에는 첫 번째는 오바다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바다라는 믿음 좋은 사람 얘기가 나오고, 두 번째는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갈멜산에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엘리야 얘기가 나오고, 세 번째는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왔는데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비가 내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오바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3절을 보십시오. 아합이 안국 맡은 자 오바다를 불렀으니 이 오바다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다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도 지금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잘못 믿고 있는 거죠. 북쪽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 열지파의 대표 왕이란 말이에요. 다 하나님 믿어요. 그런데 아합은 잘못 믿고 있는 거고, 이 오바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믿고 있는 거예요. 요 차이야. 하나님을 믿는데 잘못 믿는 사람이 있고 바르게 잘 믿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믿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예수님이 알곡이 있고 가라지가 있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왕 하나님을 믿으려면 이 오바다처럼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숨 걸고 선지자 100명을 숨겨줬어요. 이세벨이 선지자를 다 죽이라 그랬을 때 이거 숨겼는데 들통나면 어떻게 돼요? 오바다도 죽는 거예요. 어? 이세벨이 왕후잖아요. 그 아주 악한 왕후로 역사에 남은 여잔데, 에? 들키면 자기도 죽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종들을 그렇게 죽게 할 수 없으니까 몰래 숨겨놓고 먹을 것을 그들에 제공해서 살렸다 이거지요. 하나님을 아주 잘 믿는 그런 사람이죠. 세상이 다 변해도요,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뿐만 아니죠. 이 뒤에 가서 보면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사람 7,000명을 숨겨놨대요. 북쪽 이스라엘에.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인구가 몇 명인지는 모르지만은 약 한 북쪽 이스라엘 인구가 한 200만 명이라고 합시다. 200만 명. 전체 인구가 200만 명 중에 7,000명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대요.
어느 시대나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다 타락을 해도요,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북한 보세요. 북한이 저렇게 이미 공산화돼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 죽였어요. 이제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선교 보고를 들어보면 저 북한에 목숨 걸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하시면 아무리 핍박을 가하고 아무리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여도 진짜 성령 하나님 이 안에서 역사하셔서 그 믿음과 은혜를 주어서 죽어도 목숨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데, 에? 그런 믿음이 마음 안에 있는데 이기겠어요? 못 이깁니다. 그래서 북한에도 지금 우리보다 훨씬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많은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한번 영상에 이렇게 보여준 게 있는데 몇 년 전에도. 근데 지금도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여도 목숨 걸고 마지막 끝까지 예수 믿는 사람들만 잡아가지고 이렇게 그 사람들이 수용소에다 집어넣어놓고 학대와 고문을 하는데 거기서 그렇게 맞아 죽어도 죽어요. 다 그냥 다 죽어서 흙이 되는데 순교하는 거죠. 그런데도 전혀 마음에 흔들림 없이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죽는 사람들이 허다하다는 거예요. 순교자들이 지금 현재도 북한에. 그러니까 성도님들 이걸 알아야 돼요. 세상이 이렇게 좋다고 해서 예수 잘 믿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악하다고 해서 예수 못 믿는 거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이 이 속에 딱 들어와서 믿음을 딱 주어버리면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엘리야처럼 하나님이 항상 간섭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이 오바댜도 다 타락했는데 자기는 타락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이 사람과 같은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바댜와 같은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이제 엘리야가 아합을 만납니다. 아합을 만나서 당신의 부인이 믿는, 당신의 부인이, 그러니까 아합은 하나님도 믿고 바알과 아세라도 믿고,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의 신이고 하나님은 구원의 신이고 이렇게 믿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는 그 당시에 그 나라의 풍요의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내린다 이렇게 믿었어요, 사람들이. 근데 지금 비가 안 와요. 그래서 그들 선지자들이 그들의 신에게, 바알에게, 아세라에게 막 비가 오라고 지금 막 떠들잖아요. 예, 떠들어. 예. 그런데 비가 안 와요. 아니, 비의 신이라며. 그래서 비를 적당하게 내려줘 갖고 풍요를 주는 풍요의 신이라며. 근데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가짜죠. 가짜. 가짜 신을 섬기는 거죠. 자, 그럼 이 아합에 대해서 봅시다. 아합, 먼저 아합에부터. 아합을 보면은 아합이 참 18절 <clears throat> 17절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랬어요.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는 누군가요? 아합이죠. 자기예요, 자기. 자기인데 엘리야한테 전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엘리야 입장에서 보면은 아합인데 아합 입장에서 보면 엘리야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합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누구라고 생각했을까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가 자기라고 생각했겠죠. 요 차이예요. 요 차이. 아합이 만약 성령이 그 안에 거하셨으면 이스라엘의 비가 내리지 않고 이렇게 가뭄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지금 3년 반이 된 거예요. 3년 반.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비 내리잖아요. 3년 반 동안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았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죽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원인이 자기란 걸 깨달아요. 성령이 이 안에 거한 사람들은 모든 원인이 자기라는 걸 깨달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이 그랬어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에 대해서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생각나게 하리라. 뭐에 대해서요? 죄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생각나게 하라. 그래서 이 성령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죄가 보여요. 자기 죄가 보이세요? 그럼 성령이 있는 거예요. 이 성령. 성령이 이 안에 거하는 사람은 성령 하나님이 자기 죄를 보게 해서 회개케 하셔. 근데 죄를 짓고도 자기 죄가 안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무슨 죄 졌어? <laughs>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지금 아합이 아합. 성령이 없어요. 네. 마귀가 들어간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죄인지를 몰라요. 요 차이예요. 요 차이. 네. 근데 심판에 대해서도 생각나게 한다고 그랬어요. 심판에 대해서. 그래서 성령이 이 안에 거하신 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나를 심판할지 몰라. 이런 두려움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안 지려고 하죠, 죄를. 왜? 이 안에 심판에 대해 생각이 나니까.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니까. 그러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 마지막 날에 나 지옥 보낼 수도 있어. 나 지옥 가기 싫어. 나 안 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그리고 자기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게 되죠. 근데 성령이 안 계시면 어떻게 되느냐? 이 아합처럼 너 엘리야, 너 왜 이스라엘을 이렇게 괴롭히게 하느냐? 너는 죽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원인을 상대방에 찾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싶으면 모든 원인을 나한테 찾아보세요. 그게 성령이 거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잘못해서 그래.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누구한테 돈을 1억을 빌려줬는데 뛰었어. 뛰었어.
성령이 거하는 사람은 다 내 잘못이야. 내가 좀 더 사람을 신중하게 알아보고 그 다음에 돈을 빌려줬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생각 없이 빌려줬어. 자기 잘못으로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꼼꼼하게 해요. 성령이 거하지 않은 사람은 그놈이야. 그놈. 그놈이 나쁜 놈이야. 죽일 놈이야. 응? 공기총 가서 싹 죽여버려야 돼. 이렇게 악을 품어요. 여러분 안에 지금 성령이 거하시는지 아니면 악령이 거하는지를 보세요. 악령이 거한 사람 속에 뭐가 생기느냐? 악이 생겨요. 악. 무슨 일을 당하면 악이 생기고, 성령이 거하는 사람은 속에 뭐가 생기느냐? 선이 생겨요. 선. 선한 마음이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네, 마음이 중간에 있어요. 영과 육의 중간에 딱 있어가지고 이 마음이 영의 생각을 쫓으면 생명이요. 로마서 그래놨죠? 육신의 생각을 쫓으면 사망이라. 더 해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이 악한 마음이 생겨. 전부가 아합 왕처럼 남의 탓을 하게 되고 엘리야 저거 잡아 죽여야 됐다고 지금 명령 내렸잖아요. 이건 뭐야? 악이. 악한 영이 있다는 거예요. 악한 영. 마귀 새끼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지금. 그런데 선한 마음이 생기면은 다 내 잘못이야. 내 잘못. 내가 하나님을 잘못 섬겨서 이렇게 된 거야. 내가 하나님을 잘못 믿은 거야. 내가 백성한테 잘못한 거야. 그래서 이 저주가 임한 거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이게 회개가 터지는 거야. 이게 선한 마음이 들 때 회개라는 게 나오는 거지. 악한 마음이 들 땐 절대 회개라는 게 안 나옵니다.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영을 분별한다. 영을 분별한다. 이런 걸 보고 이제 그 영을 분별해내는 거예요. 어? 하나님 말씀으로 영을 분별한다. 영 분별한다. 이런 걸로 영을 분별해내는 거예요. 예. 이 악한 마음을 먹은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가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막 목사라도 막 그 새끼 죽여버릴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욕을 하면은 저 뭐가 들어있어? 저 속에 <laughs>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 예? 예. 마귀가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런데 선한 말을 하면 자기가 피해를 당했어도 참고 있네 하고 선한 말을 하면 그 속에 성령이 거하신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 아합의 마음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마귀가 들어있는 거죠. 마귀. 그래서 엘리야를 이 모든 고통의 원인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여러분이 앞으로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합은 왕이고 엘리야는 어제 말씀드렸처럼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몸뚱아리 한 개밖에 없어. 어? 그런데 아합은 속이 타 죽고 엘리야는 마음이 편안해.
나라가 지금 엉망이고 막 그러니까 엘리야는 지금 왕인데 막 속이 다 죽는 거야. 예? 근데 엘리야는 신경도 안 써. 그냥 편안해. 요 차이. 하나님이 정말 이 안에 거하신 사람, 성령이 이 안에 거한 사람은 금방 사건이 생겨도 평안을 얻습니다. 평안을 얻고, 그래, 아니, 살든 죽든지 다 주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야. 뭐 죽어서 데려가시면 할 수 없지 뭐. 하나님 나라 가고 더 좋지. 이렇게 믿음이 있어요. 믿음. 이런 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편안해요. 근데 아합은 지금 자기 뜻대로 나라가 통치가 안 되고 어려움을 당하니까 막 부글부글 끓는 거야. 속이 그냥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어. 부글부글 끓는 데가 지옥이요. <laughs> 성도님들의 마음이 지금 부글부글 끓어요? 그러면 지옥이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 그래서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네 번째, 아합은 왕인데 지금 엘리야는 아무것도 없고 이건 몇백만이라는 백성을 거느리고 있는 왕이에요. 권력도 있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안 갖고 있는 엘리야와 싸워서 져요. 엘리야에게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 노인이야, 노인. 그것도 젊은 사람도 아니고 노인이고, 엘리야는 아무것도 없어. 부하가 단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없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 엘리야는 수만의 수십만의 군대를 거느리고 있어. 아니, 아합은 군대를 거느리고 있어요. 그런데 둘이 싸우면 져. 엘리야 하나를 못 이겨. 그러니까 세상의 권력과 부를 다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헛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이 그 속에 거하지 않은 사람은 다 인생을 잘못 산 거예요. 헛되. 그래서 세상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게. 자기를 지켜주지도 못해. 자기 영혼을 구원해주지도 못해. 자신의 육신도 못 지켜줘. 지켜주는 것 같지요? 근데 그게 멸망이야. 아합은 멸망이잖아요. 저 북한 김정은이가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가 자기를 지키는 것 같지? 원자탄 갖고. 아니요. 결국은 멸망이야. 하나님과 함께한 엘리야가 승리자고, 엘리야가 인생을 바르게 잘 산 거고, 엘리야가 복된 사람이고. 그래 우리 성도님들도 다 없어도 누구만 계시면 돼요? 하나님만 여러분 마음속에 함께 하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진짜 신이 누군가를 겨루었죠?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엘리야 혼자. 근데 이 가짜 신을 섬기는 그 선지자들은 난리를 쳤어요. 막 자기 몸을 막 학대하고 막 칼로 막 긋고 막 신이여 비를 내려달라고 막 난리를 쳤어요. 불을 내려달라고. 그런데 가짜니까 내려올 리가 없죠. 내려올 리가 없어. 그런데 엘리야는 한번 딱 기도하니까 그냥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싹 모든 걸 다 태워버리네. 할렐루야.
진짜 신을 보여준 거예요. 진짜 신. 우리가 믿는 신은 진짜 우주에 단 하나밖에 안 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머지는 다 가짜예요. 그러니까 가짜에 속지 말아요. 예, 가짜에 속지 말고 진짜 하나님을 믿으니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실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비를 내리죠. 예, 그리고 850명 다 죽여버렸어요. 예, 그 가짜들 싹 죽여버렸어. 40절에 가서 보니까 기논 시내가 내려 거기서 죽이니라. 바로 그 갈멜산 밑에 있는데 그 밑에 조그마한 시내가에 가가지고 다 죽여버렸어. 백성들이 죽였어요. 가짜라고. 저들 전부 가짜라고. 이게 가짜를 쫓아다니면 결국은 죽는 거예요. 가짜 쫓아다니지 말아요. 요즘 신문에 가짜 뉴스에 많이 나오더구만. 일확천금을 준다고 그러면 절대 믿지 말아요. 예? 뭐 무슨 투자하면은 뭐 1년에 뭐 이자를 뭐 10% 준다, 20% 준다, 뭐 30% 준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교회도 엄청난 피해를 당했대. 예? 교회가 그냥 깨져버렸다고 그러더라고. 목사님이 투자를 유치해가지고 교인들한테 30%씩 준다고 그래가지고 돈들을 다 믿고 줬는데 그게 다 사기가 돼가지고 박살이 나버렸대. 앞으로 내가 30% 이자 준다면 절대 돈 내놓지 마. 알았어요? 그때 내가 미친 거야. 정상이 아닌 거야. 또른 거야. <laughs> 세상에 공짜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절대 누가 그렇게 뭐 허황되게 얘기하면은 절대 믿지 말아요. 그거 다 거의 99% 사기 가능성이, 사기라고 봐야 돼. 내가 볼 때. 그렇게 돈 잘 버는 자기가 달러 돈을 얻어서라도 하지 왜 남한테 돈을 갖다가 해. 아니 한 교회가 그래가지고 뭐 얼마? 250억인가가 없어져갖고 그 목사님 난리가 났더구만 보니까. 오래된 얘기야. 지금 얘기가 아니고. 자, 그 다음 여기 이제 비를 내리는 기도. 7번 기도했죠. 7번. 얼굴을 땅에다 대고 7번 기도했더니 7번째 조그만 구름 하나가 나타난 것을 보고 큰 비가 온다. 그리고 내려갔지요. 여러분, 기도는 한 번에서 끝나는 게 아니야. 엘리야 같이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사람도 몇 번 기도해야 돼? 7번을 간절하게 기도해야 돼. 네? 그래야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 그런데 응? 여러분은 하늘에서 불도 못 내리는데 7번 기도하고 되겠어? 70번, 700번 기도하셔야지. 그러죠? 예. 그러니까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 살아계신 거 분명하니까 열심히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엘리야처럼 경험하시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응답도 해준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옵소서. 소원 예물 드렸습니다. 특별 새벽기도 헌금 주님 받으시옵고 이들의 소원을 꼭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 외에 방송 선교헌금, 11조 헌금, 건축헌금, 1,000번제물 받으시옵고 하늘의 창고에 쌓으시며 성경에 언약한 대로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